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부자들이 헌금함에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 또 어떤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넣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가난한 과부가 다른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본격적으로 전하기 앞서서 우리 각자 또 우리 개별적으로 뿐 아니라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자, 우리 함께 성경책을 드시고 또는 주보를 드시고 우리 함께 드림교회 사명 선언을 한번 선포하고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어, 우리 사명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드림교회 사명 선언. 우리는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꿈을 위해 예배와 교육을 기초로 선교를 지향한다. 아멘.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오늘도 주님 앞에 받은 사명이 있어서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때에는 하나님께서 찾는 자가 있다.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바로 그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받고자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셨고 또 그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으신 주님은 마음껏 전능하신 주님이신지라 여러분에게 주실 축복을 이 예배를 통해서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는 예수님께서 일찍이 제자들과 더불어 많은 말씀을 하시는 중에 특별히 성전에서 이루어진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한복판에 성전에 방문하셨는데요, 그날따라 많은 성전의 방문객들이 한결같이 헌금을 하더랍니다.
그런데 보니 유심히 보았습니다. 누가요? 예수님께서. 근데 그 많은 헌금자들 가운데 특이하게도 예수님이 주목해서 보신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과부였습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헌금한 사람과 달리 그 가난한 과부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대로 전하면 두 렙돈, 렙돈이라는 건 동전을 말하는데 지금도 우리가 쓰고 있는 화폐 중에는 동전이 있죠. 종이 화폐도 있지만 동전 화폐도 있습니다. 십 원짜리, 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동전이 있는데 당시 유대인들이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에 어떤 이는 그때그때 필요한 대로 헌금을 자기의 형편에 따라서 했겠죠. 그런데 지금 한 과부는 그 당시에 자기 형편이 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죄송합니다. 요새 제가 목감기가 좀 걸린 것 같아요. 여러분도 너무 춥다고 그냥 선풍기 막 틀어놓고 그렇게 주무시면 저같이 됩니다. 조금은 더울 때는 땀도 흘리고 그게 건강에 좋은 건데 인간이 욕심이 있으니까. 자, 어쨌든 여러분들 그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이라는, 지금으로 환산하자면 그게 백 원이 될지 또는 심지어 십 원짜리가 될지 그건 알 수 없어요. 다만 아마도 그 많은 헌금자 중에서는 가장 작은 액수를 그날따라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유독 그 많은 이들 가운데에 가난한 한 과부의 헌금하는 모습을 유심히 지켜보시고 곧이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저 많은 사람은 풍성한 중에 한 사람이요, 저 가난한 과부는 없는 중에 자기의 전부를 드린 사람이라고 그렇게 칭찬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비록 작은 것이고 심지어 사람들이 볼 때는 하찮아 보이는 것조차도 예수님은 그것을 눈여겨보시고 그것을 오히려 칭찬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이처럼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셨던 그 주님처럼 저와 여러분도 여러분의 인생에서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주님은 그 작은 것을 주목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인생에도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이요, 주님이 기억하는 인생이요, 그 인생이 여러분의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처럼 작은 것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라면 과연 무엇을 예수님이 소중하게 여겨신지를 깨닫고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주목해서 보시는, 비록 그게 작은 것일지라도 예수님은 큰 것을 원하시지 않아요. 큰 것을 바라시지 않아요. 대단한 것을 바라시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 자리에 온 우리 드림교회 성도 여러분, 세상에서 대단한 사람, 잘 나가는 사람, 세상에 명함만 내도와도, 아니 그 얼굴만 보아도 대단하고 훌륭한 사람 단 한 사람 없어도 주님 앞에 우리가 비록 작은 자일지라도 작은 자 한 사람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 앞에 나왔으니 저와 여러분도 주님처럼 작은 것을 소중하게 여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주님이 주목하는 것은 작은 것입니다. 자, 먼저 무엇보다도 우리가 무엇을, 어떤 것을, 어떤 작은 것을 소중히 여겨야 합니까? 첫째로 작은 헌신을 소중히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성경 읽어봅시다. 누가복음에 있는 이십일 장 오늘의 본문의 사 절만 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풍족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주님은요, 그가 무엇을 가지고 얼마나 풍족하게 사느냐, 또는 반대로 그가 어떤 형편에 살든지 그가 그의 마음을 다해서, 심지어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수백 명 앉아 있어도 저는 여러분의 겉모습만 보일 뿐이죠. 그러나 내 안에 성령께서, 주님께서 말씀 중에 여러분의 중심을 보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 마음과 그 중심을 보시는 주님은 큰 것을 바라시지 않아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은 풍부한 중에 바쳤어. 그런데 저 가난한 과부는 그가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그의 전부를 바쳤다라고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의 마음을 보신 거죠. 주님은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낱낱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보시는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 진실한 마음, 그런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렸던 것처럼, 그 과부의 마음을 주님이 기뻐하셨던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도 얼마든지 주님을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가난한 과부와 같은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이시기를 축원합니다. 과부의 입장에서는 그렇게 헌금하고 나면 자기의 안에 수중 안에 들어있는 것이 없으니 걱정이 안 있겠습니까마는 그의 아내, 아니 그 과부의 입장에서는 그게 별로 걱정스럽지 않아요. 자기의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은 주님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그것보다 더 그에게 그 인생에 큰 기쁨이 없고, 심지어 그분이, 즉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의 전 인생을 책임질 것을 그는 분명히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믿음을 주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성경을 계속 읽어봅시다. 신약 성경의 또 다른 말씀을 읽어봅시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님의 기적의 이야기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개의 복음서에 골고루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기록한 마태복음, 또 다른 열두 명의 제자들 중에 가장 연소했다라고 알려져 있는 요한이 기록한 복음이 요한복음이죠. 마태복음과 요한복음 이외에 그 열두 명의 제자에 속하진 않았지만 이방인을 선교하도록 하나님이 세우신 사도가 있으니 사도 바울이죠. 그 사도 바울의 수제자인 누가에 쓰여진 복음이 누가복음서예요. 그리고 유대인을 대표해서 열두 명의 제자를 대표했던 베드로, 그 베드로의 수제자인 마가, 마가에 쓰여진 복음이 마가 복음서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이 네 개의 복음서에 한 번도 빠짐없이 기록된 유일한 예수님의 기적의 이야기가 하나가 있어요. 그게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거나 물 위를 걸으시는 놀라운 기적들, 심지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기적, 그런 것들이 다 여기저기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특이하게도 유일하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개의 복음서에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다 기록되어 있는 유일한 예수님의 기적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오병이어의 기적입니다. 왜 그것을 당시의 제자들은 빼놓지 않고 기록했을까? 이유는 한 가지. 그들의 입장에서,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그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먹고 사는 문제야. 먹는 문제야. 그리고 심지어 오병이어를 경험했던 그 당시에 유대인들은 수천 명, 수만 명이었어요. 같은 자리에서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때로는 일부만이 본 기억, 기적도 있어요. 때로는 어떤 한정된 인물, 한정된 어떤 공간에서만 이루어진 기적이 있어요. 그런데 놀라운 기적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요, 오천 명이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았대요. 그런데 남자만 오천 명으로 계산한 거예요. 그러니 남자 이외에 아내가 있고 자식이 두 명씩 있다고 계산해서 산술적으로 오천 곱하기 사 하면 몇만 명이에요? 이만 명이에요. 이만 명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가 너무 말씀이 꿀송이처럼 단데, 문제는 말씀을 듣다 보니까 시간이 점점 식사 시간이 가까워졌는데 아무도 먹을 것을 미리 준비하고 있지 않은데, 먹을 것을 준비할 수 있는 시간도 없고 돈도 없고 상황도 되지 않는데 유독 그 가운데 어린아이 하나가 있었어요. 근데 그 어린아이가 자기가 갖고 있는 비록 얼마 되지 않는 떡과 물고기, 거기서 떡은 보리떡을 말하는 거고 물고기는 멸치 같은 작은 생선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 어린아이의 입장에서 그걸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내어놓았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런 어린아이의 작은 헌신을 보시고 놀라운 기적을 펼치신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때 주변에 있는 사람들, 아니 그 가운데 특별히 그 중심에 있었던 제자 가운데 한 사람 안드레라는 제자는요, 예수님 앞에 가지고 온 그 어린아이의 물고기와 떡을 들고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예수님, 이 어린아이가, 이 꼬마아이가 지금 가져온 걸 보세요. 이거 가지고 도대체 누구 코에 붙이겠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그렇지 않다, 나에게 갖고 와 하고 주님께서 그 놀라운 기적을, 오병이어의 기적을 펼치실 때에 그 기적은 작은 헌신에서 시작된 거예요. 여러분이 주님 앞에 작은 헌신할 때에 주님은 그것을 통해서 기적을 일구어 주십니다. 여러분의 기적은 크고 놀라운 일에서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기적은 비록 작은 것이요, 사소한 것이요, 심지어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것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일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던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육 장 구 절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저기에서 말하는 저 한 사람, 저 한 아이가 바로 이 순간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오병이어의 기적은 작은 헌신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몇 억을 갖고 왔습니까? 엄청난 것을 가지고 기적을 일으키시지는 않아요. 그건 기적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은 저 어린아이, 한 어린아이의 작은 헌신으로 놀란 일을 펼치셨는데 바로 저 한 아이가 바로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 또 우리가 소중하게 여겨야 될 거 있어요. 두 번째는 뭘 소중하게 여겨야 합니까?
작은 믿음을 소중히 여기셔야 합니다. 믿음이 큰 믿음이 있고 작은 믿음이 있느냐, 그렇게 혹시 반문하실지 모르겠는데 성경을 이렇게 자세히 읽어보면 때로 주님께서 작은 자야, 믿음이 작은 자야 그렇게 표현하세요. 그런데 따지고 보면 예수님께서, 자, 누가복음의 십칠 장에 이런 말씀을 주세요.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겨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예수님은요, 심지어 여러분 깨알이라고 아시죠? 깨알. 깨알보다도 작더라고요. 제가 실제로 봤어요. 어떤 분이 이스라엘 성지순례하고 오셨는데 그 어떤 권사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목사님, 혹시 겨자씨 보신 적 있어요? 그 전까지 못 봤어요. 근데 그분이 저를 아마도 보여주시려고 일부러 이렇게 준비하신 것 같은데 제가 깜짝 놀랐어요. 깨알보다도 더 작아. 겨자씨 한 알이라는 표현을 내가 그걸 보고 깨달았는데 정말 눈여겨보지 않으면 보이지도 않을 만큼 너무 작은 거예요. 깨알보다도 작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 당시에 그 겨자씨를 알고 있는 그 당시의 제자들을 향하여 너의 믿음이 겨자씨 하나보다도, 아니 그거 하나라도 있더라면 너희가 얼마든지 무엇인지 할 수 있어. 뽕나무더러 명할 수도 있고 얼마든지 못할 것이 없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에 무엇이 없어서 문제입니까? 돈이 없어서 문제겠어요? 건강이 없어서 문제입니까? 배운 것이 없다고요? 여러분, 주님은 배운 사람을 쓰지 않습니다. 돈 많은 쓰지 않습니다. 나이 들었다고? 아닙니다, 여러분. 주님은 어떤 사람을 쓰기를 원하실까요? 믿음 있는 사람을 쓰기를 원하십니다. 그 한 사람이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비록 나의 믿음이 겨자씨 하나일 만큼 그렇게 작은 믿음일지라도 주님이 인정하시는 진정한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이기를 축원합니다. 진실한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이기를 축원합니다. 작은 믿음, 큰 믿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주님이 보시는 믿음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진실한 믿음이요, 순결한 믿음이요, 살아있는 믿음이요, 아멘하는 믿음이요. 그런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일 때에 주님이 그 믿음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펼치시는 것입니다. 또 다른 신약 성경에 있는 말씀, 마가복음에 있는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읽어봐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저를 따라 선포할까요? 이렇게 선포합시다. 할 수 있거든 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다시 한번, 할 수 있거든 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는 일이 없느니라. 시작. 보여주는데도 이걸 또박또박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여러분, 믿음이 있으면 못할 일이 없다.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주십니다. 네가 믿기만 하면 모든 거 할 수 있어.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실 그때에 실은 귀신 들린 자식 때문에 너무 힘들고 어려운 한 부모가 있었어요. 근데 그 부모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에게 찾아갑니다. 예수님, 제발 할 수 있다면 우리 아들 좀 고쳐주세요. 우리 아들이 귀신 들렸는데 제발 좀 살려주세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못할 일이 없는데 너가 믿느냐? 그때 예수님 앞에 그는, 그 아버지는 절박한 심정으로 주님 앞에 매달리는 심정으로 뭐라고 애원했습니까? 나에게 뭘 달라고 그랬습니까? 믿음을 주소서. 여러분, 주님 앞에 구할 때에 믿음을 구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물론 돈도 필요합니다. 건강도 필요합니다. 명예도 필요합니다. 직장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믿음을 먼저 구하세요. 믿음이 있고 나서 돈도 유익한 것이요, 믿음이 있고 나서 건강도 유익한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돈 있어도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그러나 돈도 없고 건강치도 못하였지만 믿음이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이 있으면 주님이 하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내가 하는 것이지 네가 평생 그 자식을 위해서 귀신 들린 자식을 고치고자 애썼어도 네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네가 나를 믿는다면 내가 너의 자식을 고칠 것이다. 그것을 네가 믿느냐? 주님 이 순간 여러분에게 묻고 계십니다. 내가 너의 인생의 구원자인 것을 믿느냐? 눈을 뜨세요. 영적인 안목을 뜨세요. 영적인 귀가 열려지기를 축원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졸고 있는 사람, 더워서 피곤하죠. 힘드시겠죠. 일주일 내내 여러분 예배 드리는 거 아니에요. 일주일에 길어봤자 한 시간도 안 되는 예배 시간, 그 시간 중에 길어봤자 삼사십 분도 안 돼요. 저는 사십 분 이상 설교해 본 적도 없어요. 근데 그 시간도 참지 못해요. 왜 그럴까요? 안타까운 거예요.
작은 믿음, 그 믿음이 여러분의 믿음이기를 축원합니다. 살아있는 믿음, 진실한 믿음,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세 번째, 자, 우리가 주님처럼 작은 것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했습니다. 첫 번째는 뭘 소중히 여겨야 합니까? 작은 헌신을 소중히 여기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작은 믿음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작은 충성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원하는 충성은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충성이 아닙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을 읽어봅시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이 예배 시간에 충성하세요. 다른 거 뭐 엄청난 사역을 주님이 원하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보고 다 한결같이 무슨 뭐 저기 오지에 가서 선교하라고 그러십니까? 주님이 말씀하시죠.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어떤 일일지라도 작은 일에서부터 충성할 때에 하나님은 그 모습을 기뻐하시고 그 모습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작은 일에서부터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할 수 있는 그런 교인들이 이 교회에 더욱 많아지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크고 대단한 것에 관심이 없으세요. 비록 가난한 과부일지라도, 비록 두 동전, 두 렙돈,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그 마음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말씀, 요한계시록 마지막 때에 일곱 교회를 예를 들어서 샘플로 삼듯이 하나하나 그 교회가 이런 교회고 그 교회가 칭찬받고 혹은 책망받았던 것을 성경 요한계시록 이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가운데 서머나 교회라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신 교회 중에 이런 말씀이 있죠. 요한계시록 이 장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왜 아멘을 안 하십니까? 아멘하기 힘드시죠? 부담스럽죠? 속으로 그럴 거예요. 그럼 나보고 순교하라는 얘기네. 나보고 죽으라고? 여러분, 저 말씀은 주님이 정말 여러분에게 죽어라 하고 주시는 말씀일까요? 저 말씀 저도 처음에 묵상하면서는 마음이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내가 충성을 할 수 있지. 그렇지만 죽도록 나보고 무슨 그 순교자 이렇게 왜 순교 무덤에 그런 것들 기록되어 있는 거, 그런 거 저 가끔 제가 다녔던 학교가 신촌에 있었는데 거기서 조금만 가면 그 외국인 선교사 묘지가 있어요. 제가 신학생 때 늘 공부하다가 때로는 좀 이렇게 나태해지고 때로 스스로가 좀 이렇게 뭔가 동기부여가 필요하다 하면 저는 그 합정동에 있었던 그 외국인 선교사 묘지에 가서 뭐 때로는 아펜젤러, 언더우드, 그 밖에 많은 이름 없는 그 선교사들의 묘비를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그때 이렇게 제 스스로를 다잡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늘 마음이 항상 무거워지는 말씀이 바로 저 말씀이었어요. 죽도록 충성해라. 근데요, 죽을 각오로 충성하면 주님이 그렇게 죽이시는 법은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겁을 내는 거예요. 너 혹시 이렇게 하다가 정말 잘못되면 어떡하지? 나 진짜 이렇게 하다가, 여러분 과연 저기 죽도록 충성하라는 말씀은 어떤 의미일까요? 저 말씀은요, 죽을 때까지 변하지 말고 충성해라, 그런 뜻이었어요. 변하지 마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야 됩니다. 아까도 대표 기도하신 우리 장로님께서 그런 표현을 쓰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야 된다고. 그 좋은 변화죠. 그러나 점점 우리의 신앙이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장과 성숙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첫 마음을 잃어버리고 그 첫사랑을 잃어버려서 점점점 우리가 변질되고 있다면 잘못된 변화를 변질이라고 표현할 거예요. 저나 여러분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 말씀인즉슨 끝까지 변하지 말고 충성할 수 있기를 주님이 그렇게 원하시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충성하시는 것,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변함없이 최선을 다해서 충성할 수 있다면 예수님처럼 작은 헌신과 작은 믿음과 작은 충성을 통해서 또 한 주간 저와 여러분 복된 승리하는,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축복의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작은 것을 소중히 여기셨던 주님처럼 작은 헌신과 작은 믿음과 작은 충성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